군자역의 이십사 시 카페.
몰라, 나 지금까지 지금 터질 것 같아. 왜냐면 아 이거 동선도 연기팀 삼십이 기 선배님 지원자 동선 다 짜야 되거든? 근데 이제 삼십이 기 다 끝났어. 세 개가 남아서 죽을 것 같아 지금. 그 나 정말 너무 힘들어.
아, 소명아. 응. 어, 잠깐만. 소명이.
어, 사백 장 사 그냥. 그 다이소에서.
네, 소명 씨. 네. 네. 네네네.
고마운 게 있으니까 막상 못 찾겠는데?
아, 알겠어.
그럼 늦게 오는 거는 안 되지 않아요?
어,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동선 시뮬레이션을 아침에 하려고 일찍 부른 건데 동선 시뮬레이션 하나도 못하고 내가 반메이트
아, 열두 시 반.
이소명이랑 같은 스케줄인 사람 누구야?
아니 지금 바꿀 수 있는 게 없어.
아, 그냥, 그냥, 그냥 와야 되는데?
애파리안 한 명이 다른 대외 활동과 면접 일정이 겹친 듯하다. 면접은 당장 내일이다. 과연 그는 올 수 있을까?
아, 형 집이 바로 앞인데 늦게 오면 안 되지.
그는 애드파워를 택했다. 모두 아침 일찍 면접을 준비하는 중이다.
근데 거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반메이트들은 어차피 책상 없어도 되잖아. 그래서 거기서 앉아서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이번 신입생 선발에 예상치 못한 많은 숫자의 인원이 지원했다. 지원자가 많아 기쁘지만 면접 진행팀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여기 크리 A, B 없어? 들어간 사람?
나 A.
채영아.
너 뭐야? 아, 나 A. 야!
와. 어?
얘들아!
어, 나 A. 와.
애파리안 각자가 맡은 역할이 많아 헷갈리는 면접 동선. 더 이상 허둥대지 않기 위해 리허설이 진행된다.
여러분 지금부터 뭐 크리에이티브 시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십 분이랑 오 분, 십 분 전, 오 분 전, 일 분 전에 알려줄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지원자들이 혹시 몇 분 남았어요? 하면 그때 정도 시간 정도 알려줘.
나 그래 시계 적었잖아.
자, 아주 그냥 준비력이. 여러분 핸드폰도 있으니까 핸드폰 보시면 돼요.
개웃겨.
<laughs> 뼈 때려버렸네. 근데 핸드폰은 다른 용도는 진짜 안 쓸 거죠? 화이팅 합시다. 아, 화이팅 하시고.
네, 선생님.
예. 어, 그리고 좀 더 우리 좀 무섭게 합시다.
네.
오늘부터 진지 빨고 진지 빨고 있어야겠다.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야, 승희, 난 승희는 걱정이 안 돼. 너무 잘 개웃기던데.
아니야, 내 패스워드 봐서 애들이 기차 소리 내달라고 할 수도 있어.
근데 갑자기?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네. 이동해서 짐 이제 옮기고 아예 이 층으로 다 같이 올라가자.
네.
부장님들 백육 호로 이동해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짐 챙겨서 이백이 호에 짐 다 놓읍시다.
쓸 데가 있지 않을까?
일단 여기다 짐을 남겨놓으면 안 돼. 왜냐면 여기 지원자들 올 거니까.
여기 어, 저기 잘못 써져 있다. 잘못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이게 우리가 그려준 대로 책상이 안 맞아. 방향이 다 달라가지고.
어, 맞아. 방향이 달라.
내가 다시 쓴 거야. 그냥 저거대로 하는 게 맞아.
어, 근데 여...
봐봐, 여기가 E F G H I J 저기 J K L.
어. I 아.
안 헷갈려. 잠깐만.
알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오늘 아주 깐깐하게 보겠어요.
이제
아이라인
멘트가 있어요, 멘트?
안녕하세요. 애드파워 지원하셨죠?
내려가.
어, 뭐야, 나 벌써 있는 줄 알았어. 나도 어, 우리가 해야 되니까.
오빠, 그 멘트 좀 줄였어.
근데 어떻게 이거?
아니야, 애드파워.
아니야, 그냥 먼저.
귀여워.
출발.
출발.
간결해.
출발. 각자 위치로 가? 저는 세 시간 봤습니다. 탈주할 뻔했어요, 중간에. <laughs> 진짜 탈주할 뻔했다고, 진짜. 무슨 툭 치면 자기소개 해야 되고.
이거 위로 쭉 올라가면 돼요.
아, 저기 갈색 건물 앞에 가시면 저희 포스터 들고 계세요.
어, 나 약간 민망해, 지금. <laughs> 앞에 저기 좀 찍어줘. <laughs> 너무 못 들고 있겠어.
너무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 길을 자주 물어보시는데 꼭 잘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같은 시간 부장들은 지원자들과의 첫 만남을 갖고 있다.
잘 보이는 곳에 붙여주시고 왼쪽에 백일 에이호에서 대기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혹시 부서 어디세요?
기획부.
기획부 지금 저, 저기 저 친구한테 기다리세요. 이제 막 뛰는 사람도 생기고 뛰는 사람도 생기고 이게, 이게 뭐라고?
면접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두렵.
그리고 삼십 분부터 필기시험지 나눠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언니 필기시험장 봤어?
야, 사진 찍은 사진
개오져. 보여줄까? 지금 사람 덜 왔거든? 몇십 명 아직 안 왔는데 꽉 찼어. 수능이야, 수능.
미쳤다.
수능이야. 와, 이게 말이 돼?
뭐야? 면접에 몰린 인파에 이번 신입생 모집이 실감난다.
네, 혹시 오늘 면접 날인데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이게 언제 왔지?
왜 사진 속의 인물들이 안 온 것 같지?
오빠 그거는 <laughs> 왜냐하면
왜 안 왔지 이거? 혹시나 했는데 저번에는
아, 나 진짜 왜 안 오셨을까?
지원자들의 결석을 진심으로 아쉬워하는 부장들이다. 한편 정적의 필기시험은 끝이 났고 배고픈 시간이 시작되었다.
두 시 바로 시작. 아, 두 시 반 먹어요. 밥.
아, 밥 먹어요?
두 시 반 먹고. 삼십 번까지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왜냐면 되게 길게 쓰더라고요. 우리도 같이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여기 끝났다. 이게 저희 협찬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저희가 올려야 되는데 이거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여기 이제 다 안내해드릴 테니까.
공지사항을 끝으로 면접 기획팀에게도 쉬는 시간이 찾아왔다. 맛있는 식사 시간과 함께 지원자들의 긴장이 풀릴 때쯤 반가운 얼굴들이 도착했다.
울지 말고 얘기해. 면접 보다가 화장실 가고 싶을까 봐 걱정돼요. 커피를 마셔가지고. 저 커피를 잘 못 마시거든요. 좋은 아이들이 많이 올, 올 수 있을지, 제가 다 뽑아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활동을 같이 했던 금기수와 반가운 인사를 나누는 동안 면접관으로 참석해주시는 더 많은 선배님들께서 하나둘 모이신다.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거 말해?
저 여기서 지금 다 짝 맺으시고 여기서 다 그러니까 짝이랑 함께 오십 분에 여기서 이동할게요. 오십 분. 딱 오십 분에 이동 시작할게요.
마지막까지 서로의 역할, 맡은 질문들을 다시 상기시키고 완벽하게 지원자들을 만날 준비를 한다.
자, 이제 올라가셔야 돼요. 아, 네 시 시작, 네 시 딱 시작해야 돼. 왜냐면 그거 미, 미뤄지면 감독이 체크하기 너무 힘들어.
아, 오빠 명단 정리도 다 했어?
이거 이렇게 다섯 명, 다섯 명, 네 명, 네 명, 네 명, A, B, C, D 이렇게 끊어, 끊어놓은 거야.
행여나 면접 시간이 미뤄질까 진행팀은 걱정이 앞선다.
언니, 언니. 어, 세 명밖에 안 왔어.
내가
선배님들 자리도 저기 써있나? 선배님 성함 안 써있지?
어.
어? 계단, 계단 어디 있어요? 저건가?
삼십팔 번. 그리고 왜 안 불리는지
영상 영상 구축이 밀었다 지금.
아예 없다고? 아까 영상 다 들고 나갔네.
면접관 선배님들의 식수 지원을 끝으로 면접팀의 업무는 어느 정도 끝이 났다.
어, 진짜 한 십, 십 분 뛰어다니니까 지옥이에요. 그래도 잘 뽑았으면 좋겠네요. 너무 힘듭니다.
오늘 처음 앉는 것 같아요. 다리가 아프죠? 다리가 아파요.
우리는 해가 떨어질 때까지 면접 지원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다 자기가 이야기를 하고 생각하는
각자의 기준에 맞춰 서로의 의견에 의아해하기도 인정을 하기도 하며 함께 걸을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 나눴다. 우리는 그렇게 밤을 새워갔다.
주저 없어. 마이크 주세요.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움직였고 서로의 작은 움직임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걸 또 한 번 느꼈다. 그리고 무사히 면접이 끝났다는 사실에
윤정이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낌없이 포옹했다. 첫 만남 설레임. 그 직전에 우리가 느낀 건 무엇이었을까?